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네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사람들은 평화를 원합니다. 국가 간에도 그렇고 사람들 사이에서도 평화와 화목을 원합니다. 평화로운 세상은 사람들 사이에서 다툼이나 또 국가들 사이에서 전쟁이나 그리고 차별이 없는 화목한 세상이지요. 그리고 모든 게 부족함이 없는 평안한 세상, 샬롬의 세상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불안함이 없이 평안하고 또 우리 육신적으로도 질병이 없는 건강한 사람이 평화롭고 또 평안할 것입니다. 이러한 평화로운 세상이 바로 천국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요즘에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생각지 않았던 국가 간의 전쟁이 여기저기에서 계속되어지고 있고 심지어 미국이 주도하는 관세 전쟁으로 전 세계 경제가 침체되고 있고 국가 간의 불신감과 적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남북한 간에도 그렇고요. 국내적으로도 이념 간, 세대 간, 그리고 지역 간, 노사 간, 또 빈부 간 갈등이 심해지고 있어서 새로운 정부 들어서 국민 통합을 외치고 있지만 여야 간의 정치적 대립 상태가 계속되고 있어서 걱정이 됩니다. 갈수록 세상이 이렇게 이기적이고 또 폭력적으로 치닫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말세지말의 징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불화와 또 이 모든 전쟁은 결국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바로 이 죄악된 세상을 평화로운 천국으로 만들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는 이 세상에 평화가 넘치는 천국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복음성 한 장 같이 하시죠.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그렇습니다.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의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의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의 예쁜 소들 노래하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 되리라. 그렇습니다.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아멘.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아멘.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 사막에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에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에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 아멘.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 되리라. 그렇습니다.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아멘. 그런데 성경에서는 평화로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욥기서 22장 21절을 보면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그랬습니다.
평안하고 그리고 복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화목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사도 바울도 로마서 5장 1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해야 될까요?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영적으로도 죽고 육신적으로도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그 영혼이 살고 또 우리의 육신이 사는 원인은 우리의 생명의 근본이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그 영혼뿐만 아니라 그 육신조차도 죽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나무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나무에서부터 그 수액을 공급받지 못해서 결국은 말라 삐뚤어져 죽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끊어지게 되어서 시기, 질투, 다툼, 살인, 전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을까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에게로 그리고 천국으로 나아가도록 연결해 주는 유일한 길이요 다리가 되기 때문에 예수 믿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에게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 없이 우리 스스로는 천국이 어디 있는 줄 알고 갑니까? 또 천국에 들어갈 그런 자격이 우리 스스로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죄를 지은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죄인들이기 때문에 죄가 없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서 천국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천국에서 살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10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가 용서돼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또 에베소 2장 16절 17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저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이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그 당시 이방인이라고 하는 오늘 우리들까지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구원자로 오셨다 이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성도 여러분은 모두 하나님과 화목된 자가 되었고 천국에 가게 되고 영생을 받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세 번째로 이렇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오늘 욥기서 22장 21절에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온갖 복을, 신령한 복, 육신의 복, 또 물질적인 복, 세상의 복, 자녀들이 잘 되는 복까지, 가문이 잘 되는 복까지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이 모든 것이 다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한 여자가 모든 것을 가진, 예를 들면 왕과 결혼했다고 그럽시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왕의 모든 것은 다 그 부인의 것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서 하나가 되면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것이 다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기 때문에 최고로 복된 삶을 살기로 원한다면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천국도 가고 영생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화목되지 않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도 없고 반대로 지옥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사는 모든 사람은, 아니 힘든 인생을 사는 사람일수록, 아니 죽음을 앞둔 사람일수록 예수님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죽음을 앞둔 사람은 정말로 대책이 없는 인생이에요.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갈 때도 다 준비하지 않습니까? 어디 코스로 가야 되고 또 무엇을 먹고 또 무엇을 가방에 챙겨가야 될지 다 하고 돈도 준비해 가지고 그 먼 여정을 준비해서 떠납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 준비도 없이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못 갑니다. 나는 스스로 내 힘으로 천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찾아갈 능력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갑을 예수 믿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가세요 그러면 너나 믿어라. 아, 그렇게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믿으려면 내 주먹 믿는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신 것도 부정하는 것이고 사람이 죽은 다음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것도 부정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이 겨울에 땅에 뿌리조차 죽었던 그런 것들에서 봄이 되면 그 죽었던 씨앗에서 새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미생도 말이죠. 이 미물도 죽었지만 그 자리에서 새로운 생명, 더 풍성한 열매를 맺는데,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이 세상 그냥 잠깐 살다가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셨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사람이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도록, 천국을 누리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믿어야 되죠. 천국이 있는 것을 믿어야 되죠. 지옥이 있는 걸 믿어야 됩니다. 지옥 가기 싫어서라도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거죠. 전도하는 거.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예수님 믿다가 이 세상을 떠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다 천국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후에 부활한 몸으로 우리와 다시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우리가 또 다른 사람들과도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도들 안에 계신 성령께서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혜사 성령은 우리 안에서 감동, 감화, 교통케 하셔서 하나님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코이노니아, 교제하게 하시는, 교통케 하시는 바로 분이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성도는 다른 사람들과도 화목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니, 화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과 화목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니까 우리도 성령님을 따라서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는 일에, 하나 되는 일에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막 그냥 다투고 싸우고 막 미워하는데 성령께서 알아서 화목하게 하신다? 아니죠. 아무리 하나님께서 앞장서서 하시라도 우리가 그 성령을 따라서 용서하고 사랑하고 화목하고 하나 되기에 힘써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저절로 하늘에서 감이 떨어진 걸 기다리게 하는 그런 인생으로 하나님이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감이 떨어지도록 준비를 할 테니까 너희는 감나무를 흔들어서 너 입을 넓게 열라. 그래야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만히 있어서 되는 건 아니죠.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받도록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나라가, 모든 사람들이 다 평화를 화목하기를 원합니다. 또 그걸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인 화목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는 일에 열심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 이해해주고 용서해주고 사랑하면서 믿어주고 기다려주고, 우리가 수요일마다 지금 고린도전서 13장을 보고 있는데 정말 사랑이 최고예요. 믿음도 좋고 지식도 좋고 선행도 좋지만 사랑이 없으면 그것 다 아무것도 아니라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영원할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라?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사랑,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처음도 사랑, 끝도 사랑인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창조를 받았고 구원이 되었고 또 우리가 교회 생활하는 것이고 천국에 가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시는, 또 사랑하도록 화목하기를, 하나가 되기를 힘쓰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러면 마음의 평안이 있고 또 내가 복을 받을 것이다 하고 하신 욥기서 말씀처럼 하나님과 화목하심으로 여러분 마음도 평안, 여러분의 몸도 평안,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교회도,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도 평안하고 화목한, 그리고 복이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복음송 한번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도 늘어간다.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도 늘어간다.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움뿐 그 지겨움 끝없네. 그러나 주 여기 계시니. 할렐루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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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우리 주 사랑, 우리 주 사랑 안에 사네. 주를 하나로 회복했네. 아멘. 한 집에 사는 우리 형제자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이들, 하나이들. 우린 하나일세, 우린 하나일세. 아멘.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아멘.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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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형제들 하나 안에 살 때 얼마나 얼마나 좋고도 즐거운가. 달콤한 기름 부음 이슬처럼 우리의 내리네. 생명호 항상 새롭다. 항상 새롭다. 아멘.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다시 한번 할까요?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세상은 평화 원하지만, 아멘. 전쟁의 소문도 늘어간다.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움뿐 지구려움 끝없네. 그러나 주 영이 계시니. 아멘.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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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 사랑 안에 사네. 우리 주 사랑 안에 사네. 주를 하나로 회복했네. 한 집에 사는, 한 집에 사는 우리 형제자매. 아멘. 아버지와 아들 하나이들, 하나이들. 우린 하나일세. 우린 하나일세. 아멘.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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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들 하나 안에 살 때, 형제들 하나 안에 살 때 얼마나 얼마나 좋고도 즐거운가. 아멘. 달콤한 기름 부은 이슬처럼 우리의 내리네. 아멘. 생명은 항상 새롭다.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하나일세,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우리가 아들 믿을 때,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하나일세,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할렐루야. 아멘.